빨리 가. 아유, 먼저 가서 얘기를 해야지. 차가 와가지고 지금 다 먹고 나서 이제 차가 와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건너 건너 건너. 빠르게 달립니다. 삼 단, 사 단, 오 단 놓고 갑니다. 저쪽으로. 와 있습니다. 차가. 네, 차가 와 있습니다. 올라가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
어디 갔어?
어디 가셨나봐. 그 가방 저기 뭐 빠진 거 없어?
없어. 아, 잘했어.
어디 가셨나봐.
전화 봐.
전화해보긴 뭐 옷이같이.
하여튼 여남부도 여기 와서 돈 오늘 많이 썼다.
언제 타셨어?
예, 금방 탔어요.
아, 그래요? 나 지금 이쪽에서 안 오나. 그럼 저쪽만 쳐다볼게.
어디 어디 딴 데 여기 이거 하나 드세요, 음료수.
농협 앞에서. 아, 예, 잠깐만요.
예.
채우고. 아, 타셨구나.
예, 예. 아이 저기 길 건너 있다가 금방 와.
아,
신호가 떨어져 가지고
어, 나 지금 농협 쪽만 보고 있느라고.
금방 왔어요.
예.